달빛에도 참 어여뻐라.
해야 됩니다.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수도권이 왜 몰리느냐 이게. 우리 경북 사람도 만 오천 명씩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다 공부해가 길러놓으면은 오늘 저 발표할 김현우 위원님, 대한민국의
대한민국의 중간 나이일 때
의성을 많이 사랑.
지난해는 일 점 육이로 이제 육이로 합계 출산율이 이제 물론 지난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는 전국의 삼 위로서 일 점 칠육.
이웃 사촌 시범 마을로부터 많은 예산을 투자하고 있습니다.
안 할 것 같아요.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하여튼 늘 의성에 이렇게.
이 년 내지 삼 년 정도의 시간 가지고 그 영향과 영향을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는 기간이 한 이, 삼 년 정도는 어쨌든 해결이 되고 극복이 되는 문제입니다. 충격 자체를 조금 완화하는 그 완화 정책이 있고.